즐겁게 춤추다가 의자 멈추다. 즐겁게 춤추다가 의자 멈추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아이비튜브 찍나요?
네.
아이비튜브 이 탄이에요?
네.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할 거예요?
어, 요나 이야기예요.
요나 이야기 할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요나 이야기 등장인물 소개시켜 줄 수 있어요?
네.
네. 그건 누구예요, 요거?
얘요?
네.
요나예요.
요나예요? 그리고요.
옆에 있는 사람.
네, 그 사람은 누구예요?
어, 왕이에요.
왕이에요? 어느 나라 왕이에요?
백,
저기 니느웨 성?
네, 윙에서 왕이에요.
네. 그리고 옆에는 누구예요?
얘는 선장이고요.
네.
여기 있는 사람들은 선원, 선, 선원들이에요.
선원들, 선원들? 네. 배는 어디 있어요, 근데?
배는 여기 있고요.
아, 그게 배예요? 그리고 고래가 나올 텐데요?
고, 고래는 여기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아빠도 같이 아이 두고 고고.
네. 고고.
추워지고 있네. 이, 어, 백, 백봉 이불 좀 갖고 와야겠다. 어, 아, 이쪽으로 내려. 이것도 먼저 내려. 아니다, 여기 타, 타서 내려야지. 휴! <laughs> 재밌다. 우리 들어가야지, 에어컨. 야, 왜요?
요나야, 너는 저 큰 성 니느웨로 가서 그 성이 멸망당할 거라고 외쳐라. 그곳 사람들이 잘못을 많이 했단다.
저는 글러가기 싫어요. 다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타서.
음.
근데, 네.
이제 배에 탔어요? 그런데 강한 바람이 불었어요. 아, 그래서 선장이 말했어요.
뭐,
여러분, 여러분 이제 기도하세요. 안 되겠어요. 너무 바람, 파도가 많이 불어요. 기도하세요. 그런데 밑에 요나는 기도를 안 했대요. 바, 네, 쿨쿨 자고 있었대요.
아, 맞아. 응.
그래서 선장이 내려와서 얘기했어요. 아니, 어떻게 잠을 자고 있습니까? 이렇게 파도가 많이 치는데 빨리 기도하세요. 그런데 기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파도가 쳤어요. 와, 사람 살려. 안 되겠다. 이제 제비를 뽑아야 되겠다. 자, 제비를 뽑시다. 제비를 뽑았는데 이제 누가 당첨됐게요?
뿅. 예, 유나.
네, 요나가 당첨됐어요. 당신이 요나인가요?
네.
네, 당신은 어디서 왔어요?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 왜 갑자기 이렇게 파도가 치는 거죠?
요나가 대답했어요. 나는 히브리 사람이에요. 바다와 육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는데 내가, 내가 피해서 도망갔어요.
섬기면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어? 어떻게 해야지 우리 바다가 잔잔해질 수가 있나요?
저를 바다에 던져주세요.
아, 그러면 파도가 이제 잠잠해지나요?
네.
그래도 선원들은 최선을 다해서 배를 육지에 착륙시키려고 노력했대요. 그런데 점점 파도가 심해져서 이렇게 막 흔들렸어요.
살짝 흔들리게.
네. 그런데 더 이상 안 되겠어서 이제 선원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기로 했어요. 하나님, 죄 없는 사람을 죽인다고 우리를 벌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바다에, 음, 바다에 던졌대요.
선원들이 그랬어? 요나를.
쿵덩! 고래가요? 왔나요? 앙. 하나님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가 바다에 빠질 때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키게 했어요. 요나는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이 나를 바다 깊은 곳에 던지시니 큰 파도가 나를 덮쳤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쫓겨났으나 나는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를 구해주셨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지키겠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명령하시자 물고기가 요나를 해변에 토했어요.
네. 아, 여기가 어디지? 아, 니느웨 성이네.
너는 저 큰 니느웨 성으로 가서 내가 전에 말한 대로 곧 성이 멸망할 거라고 알려주어라.
네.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니느웨 성으로 갔어요. 니느웨는 대단히 커서 한 바퀴 도는데 걸어서 삼 일이 걸렸어요. 요나는 그 성에 들어갔어요.
이 성은 사십 일 후에 부서질 거예요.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외친 말을 믿고 잘못을 뉘우쳤어요. 그리고 니느웨 왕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대요. 음식과 물도 마시지 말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고 자기 잘못을 뉘우치라.
<laughs>
그러면 하나님이 멸망시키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이 잘못을 뉘우치는 것을 보고 이제 나쁜 짓을 안 하는 것을 보고 멸망시키지 않기로 했어요. 그런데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을 멸망하지 않는 것을 보고 화가 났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니느웨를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내가 다시스로 도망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쉽게 화내지 않으시고 언제나 사랑이 풍성하셔서 니느웨를 멸망하지 않으실 줄 나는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이제 저를 죽여주세요. 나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요나를 꾸짖으셨어요. 내가 화내는 것이 옳으냐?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 성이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 니느웨 성을 빠져나와서 저 밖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부서졌어?
일단 밖에 나가서 지켜보기로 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아니요, 좀 더 멀리. 네, 좀 더 멀리. 네, 거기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곳은 햇빛 때문에 너무 더웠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박넝쿨을 자라게 해줬어요. 이야, 뿅. 그래서 박넝쿨 때문에
그 장난감 아닌 우산 같다.
음, 그래서 어, 머리 위에 그늘을 만들어 주셔서 덥지 않게 해줬어요. 그래서 요나는 기분이 아주 좋았어요.
엄청 좋았어?
음, 그래서 하룻밤이 지났어요.
하룻밤?
네, 하루 콜콜 다 자고 나서 음, 다음날 새벽이 되었어요.
그때 요나가 잤어? 새벽? 그
그런데 다음날 새벽에 하나님이 벌레를 준비하셔서 그 덩, 박넝쿨을 다 먹게 해서 그늘이 사라져 버렸어요. 무슨 벌레야?
거미.
거미벌레가 박넝쿨 다 먹는 거야?
응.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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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슝. 해가 떴을 때 하나님이 뜨거운 바람을 보내자 요나는 너무 뜨거워서 쓰러질 것 같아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겠어. 그러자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박넝쿨이 죽었다고 내가 이렇게 화낼 이유가 있느냐? 요나가 화내서 대답했어요. 네, 있습니다. 내가 죽고 싶을 정도로 화낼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가 수고하여 키우지도 않은 박넝쿨이 갑자기 생겨났다가 다음날 아침에 죽었다는 이유로 아까워하는데 하물며 선악을 구별할 줄 모르는 십이만 명이 넘는 수많은 사람들과 그 짐승들이 살고 있는 이 니느웨 성을 내가 어찌 아끼지 않겠느냐?
약작은
하나님이 아끼시겠지.
응.
그래서 니느웨 성을 멸망시키지 않으셨대. 알았어요?
빙.
이만은 안녕.
혜리는 하나님이 왜 니느웨 성 사람들을 멸망시키지 않은 줄 알겠어요?
음, 잘못을 일으켰기 때문에.
아, 니느웨 성 사람들이요?
음,
네, 그리고 하나님은 니느웨 성 사람들을 사랑했어요? 사랑하지 않았어요?
사랑했어요.
아, 그래서 멸망시키지 않은 거예요? 네.
아이비튜브 세 번째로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이비튜브 고! 어. <laughs>